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요사이 함께 한참 뜨고 있는 영화 국제시장이라는 그러한 영화가 사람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국제시장은 부산에 있는 그러한 시장이죠. 지금은 없어졌지만은 옛날에는 아주 유명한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 국제시장을 무대로 이제 영화가 펼쳐지는 것인데요. 거기에 나온 주인공의 그 덕수란 분이 실제로 실존하는 한 인물에 대하여 그의 자서전적인 이야기를, 그가 살아왔던 우리나라의 현대사의 그 굴곡진 이야기들, 육이오 전쟁 속에서 부산에서 극적인 탈출해왔던 흥남철수와 그 다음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가 너무 가난한 그때 독일로 우리나라의 광부로 이렇게 이제 돈을 벌러 갔던 우리 사람들하고 또 거기 간호사들의 이야기, 그리고 또 베트남 전쟁 때 우리나라 군인들이 미군과 함께 이 베트남 전쟁 용병으로 팔려가서 거기서 싸웠던 그러한 파병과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우리나라에 있었던 이산가족 상봉의 그런 그 생생한 이야기들, 실제로 그때 실존 인물들의 그런 모습을 살짝 살짝 이게 삽화처럼 비춰주면서 그 이야기를 아주 실감나게 풀었습니다. 그것이 꾸며낸 이야기 아니라 우리나라의 현대사 속에 우리 모든 부모들이 다 겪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고난을 이겨내고 가족을 지켜낸 주인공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 부모 또 우리의 어린 자녀들로 말하면 손자들로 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또한 눈물을 이렇게 더해 준 것 같습니다. 거기 주인공으로 나오는 그 덕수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그 스토리가 전개돼 가는데, 그 덕수가 어린 시절에 흥남 부두에서 그 아버지와 헤어질 때 가족을 꼭 네가 책임져 지켜야 한다는 그 아버지의 부탁을 받아가지고 그것을 충실하게 시행해 나간 그런 이야기거든. 그래서 그것을 그 아버지의 부탁을 이루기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라면 낯선 외국의 탄광의 광부가 되기도 하고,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 이 전쟁터에, 폭탄이 터지는 전쟁터에 거기에 죽음을 무릅쓰고 달려가서 자기를 희생시켜 오늘 그의 이야기들이죠. 그리고 마침내 이제 가족들을 잘 건사하고 이제 마지막에 그가 자기 아버지 사진 앞에서 독백을 하잖아요. 경상도 부산 사투리 일 호 아버지, 제가 정말 잘 지켰지. 아버지 약속 제가 잘 지켰지. 이만하면 이제 잘 살았지. 근데 아버지 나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하면서 이제 고백하는 그 장면이 클라이막스죠. 사람들이 거기서 다 눈물을 흘리고 공감을 합니다. 여기 덕수의 이야기, 뭐 굉장히 화려하고 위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한 가정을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잘 지켜낸 이 건산 그 이야기에 있어서 그 모든 것을 버텨낸 것이 무엇이었느냐면 그 아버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말씀하신 그 말씀을 아주 그것이 꼭 지키지 않으면 안 될 명령이고 당위적 명령이고 또 그것이 그에게는 마치 지켜야 할 신앙처럼 지키고 나갔던 것이거든요. 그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너무나 힘든 일들이 많았지만은 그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나중에 그 아버지 사진 앞에서 스스로 자기를 평가하면서 잘 살았다고 자기를 위안하고 자기를 칭찬하고 그렇게 흐뭇해하는 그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도 그와 같아야 한다. 어쩌면 그보다 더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모든 신앙과 인생의 사역을 끝마치면서 자기의 죽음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 마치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마지막 그런 순서인 그 제물에 포도주인 관제를 부은 것과 같이 자기 생명의 마지막 지금 꺼져가고 있는 그 마지막 생명을 불태우고 있는 그러한 장면에 서 있을 때, 그 위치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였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자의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생각해 봅니다. 신앙이 없는 한 사람도 책임 있는 한 인물로서 그의 아버지가 자기에게 내린 그 명령을 신앙처럼 온전한 마음으로 모든 시련과 희생을 다 겪으면서도 잘 감당해 내야 할 줄로 알고 그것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오늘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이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의 하나의 목적, 오늘 죄인들을 멸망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오늘 죄로 말미암아 반드시 죄값을 치르고 죽고 저주받아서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아 멸망할 그 영혼들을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찾아오셨고, 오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저주와 형벌을 담당하고 하나님 앞에 속죄의 피를 흘려 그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그 주님의 피, 그 피를 다 흘리면서 주님이 마지막 외친 말씀에 다 이루었다. 십자가 위에서 그가 외친 마지막 그런 책임의 완수를 이루고 난 다음에 나오는 홀로의 고백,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고백하시고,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었지만은 결국에는 죄를 사하시고 모든 죄를 다 담당히 그분이 죄를 사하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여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이제 쥐고서 그 권세를 우리에게 다시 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십자가에 흘린 보혈의 피로 구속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주신 다음 우리에게 하신 명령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사람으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으면 하고 피하고 싶으면 피할 수 있는, 더하거나 뺄 수 있는 그런 명령이 아니라 그것은 반드시 믿는 모든 우리가 지켜야 할 하나님의 위대한 명령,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주님의 지상 명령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들로서 오늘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러분과 제가 이 명령에 어떻게 하면 이 명령을 지키면서 살 것인가를 늘 이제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숙제입니다. 성경의 주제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의 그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핵심적 설교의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나라이고, 실제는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죄 있는 우리가 회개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름과 저는 주님의 이 부탁과 명령에 따라 우리의 삶의 모든 목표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데 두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항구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매년 표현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이루어가는 매년 신앙의 목표는 조금씩 조금씩 진보해 갑니다. 그래서 올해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위하여 우리의 삶을 주님의 지상 명령에 따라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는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켜 갑니다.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우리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 완전히 교회를 바닥에까지 내려놓고 땅을 파가지고 뒤집어서 그렇게 새롭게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완전히 새롭게 만듭니다. 믿는 신자들은 절대 대충 넘기지 않고 철저히 깨뜨리고 변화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도록 성도들의 체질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변화시켜서 그의 심령이 옥토와 같도록 만드시는 것을 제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성도들의 심령이 다 좋은 옥토처럼 지금 변해가고 있고 거의 다 변했습니다. 옥토에 떨어진 씨, 하나님의 씨인 복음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옥토에 떨어진 씨앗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 인내로 결실할 때 거기에 창조적인 기적적 역사가 열매가 따릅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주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준비를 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보조를 맞춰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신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신앙의 그러한 행동 지침에는 우리가 모든 부분에서 이 영혼을 살리는 데 목표를 두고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교회, 전도하는 구역, 전도하는 부서, 전도하는 기관으로 모든 것을 생명을 살리는데 우리가 항상 마음 중심을 두고 주님과의 초점을 일치시켜서 나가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알곡 같은 신자로서 열매 맺도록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행동 지침을 또한 정했습니다. 첫째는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는데, 모든 예배의 성공자가 될 때 여러분과 제가 변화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으로 확실하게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모든 성도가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충 주님을 따르다가 분위기와 상황이 다르면 또 좋지 않으면 주님을 배격하거나 주님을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완전한 모양을 갖추고 그리스도의 신의 성품과 인격을 갖추어 나가는 그리스도의 분신으로 주님의 진정한 제자로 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모든 성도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목표는 오직 거기에 있습니다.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왔노라. 주님이 말씀하시고 새벽 미명부터 깨어 기도하시고 제자를 이끌고 전도를 떠나신 주님의 말씀처럼 오늘 여러분과 저는 살든지 죽든지 삶의 그 궁극적 목표는 나의 나라와 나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도록 영혼 구원의 목표를 두고 달려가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그게 과연 가능한 이야기냐 하는 것이죠. 현실적으로 오늘의 우리의 문화 속에서, 우리의 하는 뭐 다양한 일들 속에서, 또 우리의 죄악, 죄인된 연약한 그런 죄성을 가진 속성을 가진 자로서 우리가 과연 이러한 주님이 원하는 높은 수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 여기에 오늘 여러분과 제 신앙인으로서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생각이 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살 수 없는 우리들의 나약함과 연약함과 작심삼일의 그런 박약한 의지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 여러분과 제가 겸손해야 하고 그런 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주님, 나는 안 됩니다. 나는 연약한 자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여러분과 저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고 그 말씀을 지킴으로 열매가 나타나도록 우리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런 주님 앞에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렇게 신앙으로 겸손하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 삶의 근본적인 터전을 바꾸십니다.
우리는 종종 많이 실수하고 실패해본 경험이 몸에 잘못된 유전 인자로 남아있어가지고 나는 안 될 것이다, 안 된다, 다른 사람들까지 너도 안 될 것이다, 나도 다 해본 남직이다 하면서 말이죠. 딱 그렇게 선입관을 갖고 있는 좋지 못하는 것들이 몸에 배어있어요. 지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비정상적 사회입니다. 원래 이 세계는 창조했던 하나님의 태초의 그 세계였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거닐었던 같이 영생 불멸의 존재요, 모든 죄도 없고 허물도 없고 죽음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 완벽한 천국 같은 세계였는데 죄로 말미암아 이, 이 세계가 망가졌어. 오늘 우리도 이 생명의 영생의 생명을 잃어버렸고 우리가 타락한 죄인들이 저질러놓은 모든 죄의 흔적들로 말미암아 이 세상 전체가 지금 망가져 있는 비정상적 사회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이 고정관념, 이게 정상인 걸로 생각하고 그 당연한 가지 생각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근본에서부터 바꿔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주님이 명령한 이 주님의 정상적인 주님의 세계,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한 주님의 지상 명령을 왜 감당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여러분과 제가 내 자신을 완전한 주님의 사람으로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를 전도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전도하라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나를 주님의 완전한 제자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주님 앞에 정직하게 물어보면 내가 주님의 진정한 제자인가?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내가 제자인 것 같이 하고 싶지만은 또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완벽한 주님의 제자처럼 보아주기를 원하지만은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신앙적 양심을 생각해볼 때 좀 불완전하지 않아요? 조금도 아닙니다. 어떤 때 보면 괴물입니다. 도대체 내가 사람일까 하는 만큼의 완전히 바닥에 떨어져 있는 우리들의 비참한 모습도 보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들과 주님을 알고 주님의 은혜를 알고 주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라면 먼저 내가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진, 진정한 주님이 원하는 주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그 내적인 성품뿐만 아니라 외적인 그런 모든 인격까지 주님 닮은 분신으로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는데 첫 번째 여러분과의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세상은 말을 많이 합니다. 뭐 세상이 이렇고 누구는 어따고 대통령은 어따고 뭐 어디서 정치는 어따고 사업은 어따고 막 말을 잘하고 다 똑똑한 것이 보입니다. 그런 문제는 자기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사의 중심점에 하나님이 나를 세웠는데 그 역사를 풀어가는 나의 운명의 주체인 나의 자신에 대한 통찰력이 없다는 거죠. 자기를 보는 눈에는 까막눈입니다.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심령에 대해서는 완전히 갇혀있는 소경입니다.
다른 사람을 보는 데는, 어? 다른 사람에게 있는 들보를 보는데 그렇게 현미경으로 보듯이 확대경으로 보듯이 크게 잘 또 보는데 자기 안에 있는, 어? 자, 자기 안에 있는 그 들보는 못 본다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있는 그런 티, 그 티는 현미경을 보듯이 확대해서 다 보는데 자기 안에 있는 큰 문제성, 들보같이 집에 가로지르고 있는 이 들보같이 큰 문제에 대해서는 발견할 수 있는 눈이 없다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은혜를 아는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는 거룩한 삶과 축복받는 영적 삶을 살아가는 성도는 완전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가지고 주님과 나를 비교해가면서 나를 주님의 수준으로 이끌어갈, 주님이 원하는 그런 목표를 따라 갈 수 있는 거룩한 목표로 자기를 끌어갈 수 있는 통찰력이 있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